안녕하세요. 미국 아재의 미국 주식 이야기. 시월 이십팔일 수요일 장 엄청나게 폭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걱정 많으셨죠? 저도 오늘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긍정적인 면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좀 주의하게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제가 좀 우려했던 부분이 뭐냐면 지난 구월 삼일 날 하락한 거에 거의 버금가게 오늘 하락이 됐거든요. S&P 오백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가 하락이 됐는데 단순 그 퍼센티지도 문제지만 지금 이런 평균선으로 봤을 때 오십 일 평균선을 뚫고 내려오고요. 지금 백 일 평균선으로 거의 그 밑으로도 내려갔어요. 지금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더 하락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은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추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기에는 조금 정확한 믿음이 생기지 않아서 오늘은 좀 관망세로 있었습니다. 오늘 내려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선이 있었죠. 삼천삼백육십육. 근데 그거를 뭐 무시하고 그냥 떨어지고 그 다음 마지노선인 삼천삼백이십도 그냥 뚫고 내려와 버렸어요. 그리고 거의 지금 삼천이백으로 치달으려고 그러거든요. 이 삼천이백 선은 뭐냐면은 많은 분석가들이 그 정도 연말에 내려간다 그렇게 얘기했던 그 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스토리대로 갈라 그러는지 우려가 돼서 오늘은 제가 추가 매수를 그냥 테슬라만 몇 개 하고 나머지 거는 아직 하지 않고 지금 좀 자금을 킵하는 식으로 지금 전략을 세웠습니다. 한번 조심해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되는지 그 점을 한번 보자고요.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도 떨어진다 그러면은 삼천이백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너무 많아요. 그 삼천이백까지 떨어지면은 거의 이제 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하락세가 지난번 구월 삼일부터 됐던 그 하락세랑 거의 비슷하게 돼요. 올해 봤을 때 삼월 빼놓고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자산을 지키는 방법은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 섣부른 행동을 취하시면 안 돼요. 지금 뭐 겁나서 다 팔아버리거나 아니다 그래가지고 그러시면 안 되고 또 어, 좀 내려왔네 그래서 막 사셔도 안 되고 지금은 조금 관망세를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거래량의 볼륨이 정상으로 올라올 때까지는 지켜보세요. 못 견디어서 팔고 싶으셔도 분할로 파시고요. 사고 싶으신 분도 꼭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all in all out 하는 식으로 하면은 오히려 더 손해를 보게 됩니다. 어닝 실적은 대략 다 잘 나와요. 다, 다 그린이잖아요. 다 비트하고 다 guidance가 있고 그런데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내년 분기 guidance를 제대로 내질 못해요. 심지어 페덱스도 오늘 좋은 어닝을 발표하고 내년 guidance를 내질 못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했어요. 그리고 반대로 뭐 파슬리 같은 거요. 파슬리 같은 거는 어닝이 뭐 벌써 기, 안 좋을 거라고 알기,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하락됐던 거 다 회복했어요. 그리고 뭐 지금 한 칠십이 선으로 애프터마켓에서도 그냥 유지되고 있으니까 얘는 그냥 바닥을 친 것 같아요. 이제 그 더 이상 바닥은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리고 핀터레스트가 오늘 어닝 발표에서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마 이게 좀 내일 시장의 상승을 좀 유도하는 그런 어떤 촉매제가 되면 좋겠네요. 그리고 ServiceNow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를 한번 볼까요? 지금 어제는 오십에 가까웠었는데 오늘 완전히 떨어졌어요. 오늘 삼십삼으로 떨어졌어요. 오늘 보시면은 오늘 삼십사로 떨어졌어요. 이 얘기는 지금 좋은 매수 타이밍이기는 한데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난번 삼월에 거의 이십 밑으로 떨어졌었죠. 그리고 지난번 구월에 사십오 선에 걸쳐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지난번 구월보다 그 인덱스가 낮아요. 지금 volatility가 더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빅스를 한번 보시면요. 지난 삼월이 팔십오였고요. 오늘 사십 점 이예요. 그게 전 고점이랑 거의 지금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지금 상승이고 또 모멘텀도 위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구월보다 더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 얘기는 좀 더 더 불안한 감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 아마 사십육까지 올라가는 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내일 모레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좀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마켓에서 하는 얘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 내일도 떨어질 거다. 하지만 내일 장 마감하고 FANG들의 어닝 발표가 있을 때 그게 서프라이즈가 돼가지고 그게 금요일 날부터 장의 상승으로 다시 끌어가는 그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지금보다 빅스가 두 배로 더 스파이크 될 것 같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지금 대선 문제와 코로나가 같이 겹쳐서 그렇게 더 사람들이 더 불안해하고 마켓이 불안해서 빅스가 더 올라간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부분도 좀 make sense 하는 것 같아요. 삼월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라는 문제가 하나가 있었지만 지금은 코로나의 문제와 그 다음에 대선의 문제가 두 개가 합쳤으니까 오히려 심리적으로는 더 불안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그런 부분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하는 게 그냥 숫자상으로는 좋은 매수점이긴 하지만 아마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확률이 있다. 그런 거를 좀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마켓을 관심 있게 매일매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트렌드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특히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리퀘스트를 받아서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오늘 구독자님 중에서 이렇게 주식 폭락하는데 포트폴리오를 좀 지키는 헤지하는 방법이 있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로 답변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예, 헤지하는 방법이 있죠. 이 헤지라는 거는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들고 있잖아요. 그런 일종의 보험 같은 거예요. 우리는 주식을 long-term으로 다 가져갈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상향으로 간다는 걸 알고 있죠. 하지만 간혹가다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거나 심각하게 폭락하고 그럴 때 내 주식이 아프게 떨어지는 걸 보고 있기에 좀 걱정이 되면 이렇게 헤지를 좀 해놓으면 떨어질 때 내가 좀 이득을 취하고 또 떨어진 주식은 마켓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 주니까 부수의 인컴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이기도 해요. 근데 이 비율을 잘 정해 놓으셔야 돼요. 사람마다 다 비율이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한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 전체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일종의 insuranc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심플한 것부터 좀 복잡한 걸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심플한 방법은 인덱스 이티에프를 사시면 돼요. Cboe Volatility Index 있잖아요. 빅스라는 거. 그 빅스를 가지고 만든 이티에프가 있거든요. 브이엑스엑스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참고를 붙여놨죠. 그래서 요- 오늘처럼 뭐 volatility가 삼십에서 사십으로 푹 떴을 때 이게 거기 비슷하게 따라가서 이제 수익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십사 퍼센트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켓이 불안할 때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이티에프고요. 이런 거를 사셔서 하셔도 되는데 이런 이티에프들의 조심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요. 이 이티에프가 타임 디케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주기로 해서 얘네들이 리셋을 해요. 그래서 이게 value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long-term으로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일주일, 맥시멈 이 주일 그 정도밖에 안 가지고 있거든요. 어떨 땐 이 주일 안에도 생각지 못하게 막 떨어질 때가 있어요. 변동이 없어도 주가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딱 차트를 보시고 아이고, 오늘 많이 내려갔는데 내일도 내려가겠구나. 아니면은 어 이건 너무 올라와서 내일쯤 내려갈 것 같은데, 그럴 때 이제 일종의 보험적으로 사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이십칠 불 뭐 이 정도 되면은 예를 들어서 한 백 주 사시면은 이천칠백 불 정도 되잖아요. 그러고선 만약에 오늘 같은 날을 맞이했다. 그러면 십 퍼센트 뭐 한 그러면 한 이백 불, 삼백 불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일종의 insurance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또 비슷한 종목인데 이거는 일 점 오 배 레버리지가 있는 거예요. 유브이엑스와이 똑같아요. 이것도 Cboe Volatility Index의 일 점 오 배의 움직임으로 주는 거니까 이것도 마켓이 안 좋을 때 돈이 올라가는 거죠. 지금 비교해 보시면 이건 이십, 이십일 퍼센트잖아요. 그리고 이 브이엑스엑스는 십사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딱 일 점 오 배 더 올라가죠. 그리고 다른 종목은 inverse 이티에프를 사시는 게 있어요. 큐큐큐 아시죠? 테크놀로지주 모아놓은 인덱스. 그거의 반대. 이거는 거꾸로 세 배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S&P 오백가 삼 퍼센트 정도 빠졌잖아요. 삼 점 오 퍼센트인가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딱 보세요. 십일 점 칠 퍼센트 올라가죠. 그리고 다른 거는 또 비슷한 거는 에프엔지유 만드는 그 몬트리올 뱅크에서 하는 거 에프엔지디가 있어요. 이것도 세 배 인버스. 비슷하죠, 레이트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종목으로 사놓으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차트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S&P 오백 같은 거, 이것도 차트가 overbought 되고 oversold 되고 그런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S&P 오백을 그렇게 볼륨으로 보실 때면은 에스피와이라는 거를 보시면서 스파이 그걸 보시면서 overbought 됐을 때, 그러니까 알에스아이가 엄청 올라갔을 때, 그럴 때는 이런 거를 좀 계산하셔서 사두시면은 자기의 어떤 레버리지에 맞춰서 한 나는 이런 때 한 오백 불 정도 벌고 싶다 그러면 한 거기에 맞춰서 이런 걸 좀 사놓으시고, 그러면은 일종의 자기의 포트폴리오를 헤지하는 방법이 되는 거죠. 헤지, 해지가 아니고요. 뭐 stock market 내려간다고 자기 account 해지하시면 안 되죠. 헤지하는 방법이 이런 게 있고요. 이제 조금 복잡한 건데 옵션을 좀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옵션으로 어떤 종목을 정해가지고 그거를 풋을 사시면 돼요. 풋을 사시면은 그거는 풋이라는 것은 마켓이 내려가면 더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 내가 테슬라에 풋을 샀다. strike price는 사백 불이고 그러면은 테슬라가 줄줄줄줄 떨어져서 그러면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삼백오십 불, 사백오십 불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거가 있는데 그거는 옵션은 또 옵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시니까 방법만 있다는 걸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고요. 주의할 것은 옵션은 항상 자기가 산 가격에서 제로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로 백지장으로 되어 볼 수 있어요. 이해가 없으시면은 옵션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다른 옵션에 대한 방법인데 만약에 내가 내가 만약 테슬라주를 백 주 이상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런 전략을 쓸 수 있어요. Selling call against stock. 그건 뭐냐면은 옵션은 contract 하나가 주식 백 개에 해당하는 그런 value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는 프리미엄만 주고 사고 팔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오늘 A라는 주가 칠십이 불이었어요. 근데 제가 딱 봤을 때 마켓이 계속 내려갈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 이 A라는 주는 절대로 팔십 불 이상 될 수 없어. 옵션 만기일에. 그러니까 옵션은 또 만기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만기일이 예를 들어서 요번 금요일, 요번 금요일에 팔십 불까지 될 수 없어. 그러면 제가 이 A라는 주의 팔십 불 call을 팔아요. 그러면 오늘 그 call의 price가 예를 들어서 팔백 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그 팔백 불이라는 프리미엄을 받고 제 권리를 일단 팔아 놓는 거예요. 좀 복잡하죠? 하여튼 그 얘기는 하여튼 팔백 불을 벌어요. 콜을 파는 순간 팔백 불을 벌어요. 그리고 옵션 만기일이 요번 금요일이다. 그러면 금요일, 금요일에 이 스톡 가격이 팔십 불을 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큼의 팔백 불의 크레딧을 제가 갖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만기일에 이 주가 팔십 불을 넘어버렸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저는 그 권리를 팔았기 때문에, 내 권리를 팔았기 때문에 이 주를 무조건 팔십, 저의 가지고 있는 백 주를 팔십 불에 팔아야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늘 칠십이 불이었는데 팔십 불이었다. 그러면은 백 주니까 팔 불, 팔백 불을 제가 일단 벌죠. 팔았기 때문에. 그리고선 지금 이 받은 크레딧은 이렇게 올라가면 가치가 없어져서 제로가 돼요. 그러니까 저는 손해보는 거는 없어요. 그 대신 내가 주식을 갖고 있던 거를 그냥 강제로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여기에 더 다른 부연적인 그런 신경 써야 될 거 설명할 게 있지만 그냥 옵션은 복잡하니까 일단 그렇게 간단히 컨셉적으로만, 간단히 개념적으로만 제가 설명드렸고, 이렇게 장이 떨어질 때 내 포트폴리오를 지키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런 헤지하는 방법들이 있다. 그거를 오늘 좀 설명해 드렸어요. 첫째는 빅스 관련된 이티에프를 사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inverse 이티에프를 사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크게 옵션으로 하는 방법, 그렇게 있어요. 주식도 공부하면 할수록 진짜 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거는 목표가 돈을 번다가 목표가 아니라요. 첫째 목표는 리스크 매니지먼트. 어떻게 내가 위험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느냐. 그걸 알면 그냥 주식은 우상향이기 때문에 성장하게 되는 거죠. 얼만큼 손해를 안 보냐가 중요한 거지 얼만큼 버냐가 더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버는 거는 벌어져요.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있으면 벌어지는데 그동안 얼마만큼 더 잃느냐, 그거를 우리가 manage할 수 있으면은 더 좋은 투자의 전략이 되는 거죠. 미국서 사시는 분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부자 되는 방법은 얼만큼 tax를 덜 내냐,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리스크를 manage를 잘하냐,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공부해 보시고 한번 조금씩 조금씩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폭락장 같은 때는 주가 떨어질 때 잘만 하면 떨어지는데 내가 한 오백 불, 천 불 이렇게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제가 말씀드린 이티에프 같은 거는 long-term으로 가지고 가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이거는 그냥 어느 순간 한 뭐 일 주면 일 주, 맥시멈 이 주 안에 다 해결하셔야 되는 그런 거예요. 자동차 보험처럼 일 년 내내 가져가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하여튼 뭐 주식은 폭락해서 기분은 나쁘고 좀 걱정되더라도 편집하고 또 영상을 준비하면서 또 뉴스를 계속 보니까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의외로. 의외로 지금 좋은 기회다. 네가 지금까지 사고 싶은 주들을 좀 정리해서 쇼핑 리스트를 만들고 쇼핑 리스트에 맞는 어떤 가격 같은 거를 좀 정리해가지고 준비해라. 그게 더 좋은 기회고 지금 그렇게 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틀린 말 아니에요. 내일 주가가 움직이는 걸 좀 보시고요. 내일 만약에 내일도 하락으로 간다. 그럼 조금만 더 기다리셔야 되고, 내일 상승으로 간다. 그래도 물론 하루 더 기다려야 되죠. Dead cat bounce라는 거 있잖아요. 저, 고양이가 죽었다가 뻘떡 일어나는 것처럼 또 오늘보다 조금 더 올-, 움직이는 것 같이 올라가다가 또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이, 삼 일 가장 중요한 거는 내일 FANG의 분기 실적 발표가 어떻게 마켓에 영향을 미칠 건지 그걸 좀 우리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 나눈 김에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쇼핑 리스트를 쫙 만들어 놔요. 그리고 뭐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왜냐면 이 가격은 틀린 걸 수도 있어요. 저 따라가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쇼핑 리스트를 만들고 언제 첫 번째 바, 바잉을 할 거고 언제 두 번째 바잉을 할 거고 언제 세 번째 바잉을 할 거다. 그리고 기본적인 펀더멘탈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 타겟 프라이스는 어, 얼마니까 지금 가격보다 비싼가 적은가 비교하면서, 그리고 내년에 그로스는 얼마나 될 거고 뭐 특별한 어떤 이게 테마주인가 아닌가 그런 것도 좀 보고, 그리고 지금 있는 거 새로 살 거 이런 것들을 쫙 이렇게 섹터별로 그렇게 정리를 해놔요. 그리고선 매일 아침 한 번씩 이렇게 체크를 하죠. 매일 아침 하긴 하지만 특히 마켓이 많이 움직였을 때 오늘 같은 날도 한번 이렇게 보면서 아, 내가 정한 타겟 프라이스랑 좀 이게 매치가 되나 그런 걸 보고 이렇게 정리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루에 한 시간 내지는 삼십 분 아니면은 일주일에 주말에 한 시간 정도 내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그러면은 좋은 투자의 전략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힘내시고요. 미국에 계신 분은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즐겁고 힘찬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내일 좋은 소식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